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편의점 신상들. 피크민 요거트 마카롱. 너무 귀여워. 꼬끄는 일단 되게 쫀득하고요. 크림이 진짜 상큼하네요. 베리 맛은 적당히 느껴지는데 마카롱의 달달한 맛이 크림 맛보다 좀 더 강하고요. 크림 미끌거리거나 느끼함이 심하진 않지만 그래도 좀 있어요, 미끌거림이. 이것도 꼬끄 쫀득하다. 크림에서 레몬 맛이 일단 잘 느껴지고요. 이것도 상큼 달달한데 상큼함이 달달함보다는 조금 더 있습니다. 그리고 크림은 마찬가지로 미끌거림이 좀 있어요. 피크민 커스터드 도넛. 일단 빵은 되게 폭신한데요. 빵이 우리가 아는 공장식 도넛 맛 그 자체이고 크림은 점성이 있는 커스터드 크림인데 커스터드의 맛은 그렇게 진하지 않습니다. 빵도 부드럽고 맛있는데 커스터드 크림 양이 그렇게 많은 것 같진 않아서 크림 양이 조금 아쉽기도 한데 먹다 보면은 잘 어우러져서 괜찮아요. 빵은 씹다 보면은 약간 쫀득해지는 식감이긴 한데 흑임자 콩볼 한 컵에 6개 정도 들어있어요. 제가 콩볼은 처음 먹어보거든요. 근데 편의점 콩볼로 첫 입문을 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이거 맛있는데요? 일단 맛은 되게 은은하게 달달하고 많이 달지 않아서 되게 좋은데 고습고 흑임자 맛이 잘 느껴져요. 그래서 흑임자 좋아하시는 분들 완전 좋아하실 것 같고 이거는 크로와상. 이거 겉은 이렇게 생겼고요. 일단 이거 되게 달달하거든요. 근데 겉식감이 뭔가 바삭한 건 아닌데 눅눅하면서 바삭함이라고 표현해야 되나? 그리고 속은 쫀득해요. 씹다 보면 되게 쫀득해지네요. 이거 우리가 아는 크로와상 식감은 진짜 아니고요. 되게 달달한데 뭔가 허니버터 맛이라고 하는데 약간 허니버터 맛이 나기는 해요. 근데 되게 달달하고 이거는 갈릭버터 맛. 이것도 겉에 이렇게 뿌려져 있고 이거 겉에 식감은 아까랑 똑같은데 맛이 진짜 마늘빵 같은 맛이 납니다. 그리고 이거 위에 설탕 결정들도 막 느껴지거든요. 아까 먹은 것도 설탕 결정 있어서 맛이 막 느껴졌는데 설명을 못 드렸어요.
냥냥팡. 모양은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진짜 폭신하고 부드러운 빵에 복숭아 향이 진짜 0.000001% 첨가된 맛. 여기 위에 분홍색 부분은 뭔가 젤리처럼 탱글한 식감이네요. 저당 우유 생크림빵. 일단 빵 크기는 주먹 크기입니다. 일단 빵피는 얇고 부드러운데 뭔가 모닝빵 같은 느낌이 나고요. 크림은 그렇게 많이 달지는 않은데 약간 미끌거림이 있긴 하네요. 빵에서 은근 고소하고 달달한 향기가 나는데 크림은 막 우유 맛이 그렇게 진하지는 않는데 그래도 진짜 은은하게 우유의 고소함이 느껴지긴 하네요. 저당 초코생크림빵. 이거 뭔가 열었을 때 쉰내 같은 게 나는 거예요. 유통기한은 안 지났는데 근데 막상 먹으면은 그런 향은 절대 안 나고 되게 맛있는 초코크림. 빵은 아까랑 비슷하게 부드러운 편이에요. 초콜릿 맛은 꽤 진한데 약간 미끌거림이 있는 크림이지만 그래도 저는 우유 맛보다는 초코 맛이 좀 더 맛이 잘 느껴져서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메론롤. 메로나 맛. 빵도 부드럽고 폭신하고요. 크림이 양이 진짜 진짜 많은데 진짜 딱 메로나를 크림으로 만든 맛이에요. 당연히 식물성 크림이라 그 식물성 느낌이 있긴 한데 막 그렇게 엄청 미끌거리거나 느끼하지 않아서 이거 맛있습니다. 메로나 맛 그 자체. 망고 푸딩. 뭐야, 이상해. 오, 진짜 망고가 있긴 있는데 되게 거기다 물을 엄청 많이 탄 맛. 얘는 초코 푸딩. 초콜릿 맛 진한데 아까 먹은 푸딩에 비해서 숟가락 들어가는 것부터가 달라요. 뭔가 더 꾸덕해. 되게 초코 맛이 진한데 달달한 편이고요. 저는 망고보다 이게 초코가 훨씬 괜찮아요. 다음은 벽돌 케이크. 전에 먹었던 편의점 벽돌 케이크들은 되게 겉은 바삭했거든요, 초콜릿 부분이. 근데 이건 초콜릿부터 되게 촉촉하게 씹혀요.
전체적으로 되게 촉촉한데 막 시트도 촉촉하고 그렇거든요. 근데 크림이 막 크게 미끌거리거나 느끼하지 않고 베리잼 맛도 되게 잘 느껴지는데 그 베리잼에선 톡톡 뭔가가 씹히고요. 가장 맛있어요, 이게. 아니 여러분, 제가 사랑니 뽑기 지금 일주일 남았거든요. 그래서 그 일주일 동안 엄청 많이 푸파를 하려고 진짜 진짜 고민했는데, 아니 피자 안 먹은 지 1년, 2년 진짜 오래돼서 오랜만에 피자 준비해봤거든요. 고구마 피자, 치즈 크러스트 추가했고 일단 그냥 한 입 먹어. 아 진짜 반올림 피자 너무 먹고 싶었어. 이렇게 갈릭 소스 듬뿍 찍어 먹어야 되거든요. 아 진짜 맛있다. 이거 갈릭 소스는 지금 하나 더 있거든요. 일부러 추가했어요. 마구마구 먹으려고. 아니 진짜 오랜만에 피자 먹으니까 진짜 완전 역대급이에요. 진짜 미쳤어. 아니 스파게티도 진짜 오랜만. 너무 맛있어요. 아니 원래 스파게티 되게 맛있는데 또 이런 피자집에서 파는 오븐 스파게티만의 매력이 있다니까요. 이게 토마토 소스랑 안에 막 양파랑 치즈, 올리브, 옥수수 이런 것들이 조화가 진짜 너무 좋아. 사실 제가 시킨 지점은 고구마 무스가 막 듬뿍 올려져 있다 이건 아닌 것 같아서 고구마 맛이 이렇게 많이 진하진 않는데 그래도 오랜만에 피자 먹어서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치즈 크러스트 추가한 거 보이시죠? 이거 너무 오랜만에 추가해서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짭조름하고 치즈가 진짜 미쳤어. 아니 여러분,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아까 너무 정신없게 먹었던 것 같아서 그냥 스파게티는 카메라 끄고 혼자서 먹었고요. 이거 피자라도 마저 얌전히 먹어보려고 다시 켜봤습니다. 그리고 이거 파마산 치즈도 같이 가져왔어요. 아 진짜 이거 소스 추가하길 너무 잘했어요. 이거 추가가 하나밖에 안 되더라고요. 개수가 더 올릴 수가 없게 되어 있어서 제가 봤을 때는. 아 여러분, 제가 그 피자스쿨의 고구마 피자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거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확실히 진짜 담백하다. 그 피자스쿨 거는 뭔가 새콤한 맛이 있거든요. 콜라도 너무 맛있어.
여러분, 오늘은 버거킹에서 신메뉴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버거를 포장해서 왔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 오래 걸렸어. 한 3, 40분 걸렸거든요. 너무 사람이 많아서. 먼저 이거는 치치마. 일단 버거빵 너무 부드럽고요. 여기 치킨도 맛이 되게 잘 느껴져요. 치킨이 따뜻해서 맛있고 마요네즈 맛도 잘 느껴지는 것 같아요. 치즈 맛은 막 그렇게 강하진 않고 그냥 은은하게 있는 정도? 근데 먹다 보면은 치즈가 되게 잘 느껴져요. 치즈의 그 짭조름함 있잖아요. 그게 잘 느껴져서 맛있는데 이거? 여기 뒤에 부분 완전 마요네즈 많이 뿌려져 있다. 다음 햄버거 먹기 전에 감자튀김 조금만 먹을게요. 그래도 3, 40분 기다린 것의 장점은 감자튀김이 되게 따뜻해요. 갓 만들어졌나봐요. 어차피 감자튀김이 메인이 아니고 진짜 메인은 따로 있어요. 저 이거 먹고 디저트도 먹을 거기 때문에 얼른 버거를 먹어봅시다. 이거는 그 마늘버거였는데 오, 진짜 마늘 맛 난다. 이거는 아까 먹은 버거에 비해 전반적으로 되게 달달한 맛이 강해요. 그리고 뭔가 더 아삭아삭한 느낌이거든요. 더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양상추가. 뭔가 패티도 더 부드러운 느낌이고 아까 치치마는 되게 치즈의 짠맛 이런 게 있었고 전반적으로 되게 담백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짭짤함 플러스 달달함까지 있고 맛이 전체적으로 더 강해서 저는 이게 더 취향인 것 같아요. 햄버거 안에는 이렇게 생겼는데 진짜 맛있어요. 마늘은 제가 다 먹은 것 같아요. 이거 이제 햄버거 다 먹는 동안 식어버려서 나중에 F 돌려서 더 먹도록 하고 디저트 가져오겠습니다. 짠! 후식은 스타벅스 신상 디저트였습니다. 얼른 먹어볼게요. 단팥크림 소라빵. 일단 빵은 약간 푸석하면서 쫀득한 빵이에요. 크림은 크게 느끼하지 않은 우유맛 진한 크림이고 팥맛은 막 그렇게 진하진 않은데 그래도 은은하게 느껴지긴 하네요. 크림 양도 적당한 것 같고 절대 많은 건 아닌 것 같고요. 담백하면서 은은하게 달달한데 고소한 맛도 있고 그래서 맛있어요. 다음은 멜론 바움쿠헨. 여러분, 근데 이거 크기가 주먹 크기예요. 진짜 작은.
여기 겉에 슈가, 설탕들 시럽이 막 바삭바삭하게 씹히네요. 전반적으로는 되게 달달한 메론 우유를 먹는 느낌이라서 맛있고 그리고 식감이 좀 되게 촉촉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 이제 가장 진한 초록색 부분이 뭔가 살짝 인공적인 듯한? 초콜릿? 다음은 샤인머스켓 케이크. 단면은 일단 반절을 먹고 보여드리는 게 더 잘 보일 것 같아요. 시트부터가 사르르 되게 부드럽고 촉촉하게 넘어가긴 한다. 샤인머스켓은 되게 단단하고 상태가 좋은데요? 여기 안에 샤인머스켓 잼도 들어있는데 거기는 살짝 상큼해요. 케이크는 부드러운데 잼은 상큼하고 그래서 상큼 달달한 느낌? 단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는 블루베리 품은 부생카. 아까 먹은 케이크보다는 부드러움이 덜하고 쫀득함은 더 있는 생크림 카스테라. 블루베리는 상큼하네요. 빵은 되게 달달하면서 맛있는데 뭔가 저번에 비해서 카스테라 자체가 덜 부드러워진 것 같은데? 부생카 저번에는 더 부드러웠던 것 같은데 예전이어서 기억을 잘못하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크림 양은 많은 것 같진 않거든요. 근데 블루베리 맛은 은은하게 나고 전반적으로 담백한 크림이어서 막 느끼하거나 미끌거리거나 그런 건 없는데 이거 반절은 촬영 끝나고 우유에 말아 먹을래요. 우유에 말아 먹어야 더 맛있을 것 같아. 이거는 블루베리 케이크? 얘는 아까 먹은 거에 비해 블루베리 맛이 좀 더 잘 느껴지는데 크림이 뭔가 조금 느끼해요. 이게 보관하면서 제가 살짝 생크림을 맛봤거든요. 근데 그냥 그 파리바게뜨 이런 데서 파는 생크림 맛이 나는 거예요. 포도 터지는 식감은 좋은데? 달달하니 맛있는데? 그래도 케이크 자체는 되게 촉촉해서 진짜 술술 잘 넘어가요. 그리고 그래도 안쪽 블루베리 크림? 요거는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여러분, 어제 그렇게 녹음 파일 날리고 지금 다시 카메라 켰는데요. 정말 제가 다행인 거는 이거 치킨을 혹시 몰라서 좀 남겨놨거든요. 그래서 다시 찍을 수 있게 되었어요. 비록 처음 먹었던 그 감동은 아니지만 그래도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진짜 영롱한 닭다리부터 먹어야 되거든요. 치킨 이거 완전 겉바속촉인데 뭔가 치킨 자체에 대해서 짭조름한 간이 되어 있어서 이걸만 먹었을 때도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뭔가 짭짤함 플러스 약간의 매콤함? 그래서 이거 치킨 자체로도 진짜 맛있어요. 이게 치킨이 진짜 입천장 다 까질 정도의 바삭함이어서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바삭한 거 완전 좋아해서. 이제 동봉된 시즈닝 뿌려서 같이 먹을 건데 차례대로 버터 seasoning, sweet chili seasoning, triple pepper seasoning입니다. 먼저 버터 시즈닝 뿌려서 되게 짭짤하고 달달한 버터 맛이긴 한데 근데 뭔가 버터 맛보다는 제 입맛에는 코코넛 맛이 느껴지거든요. 코코넛이 들어갔는지 모르겠는데 뭔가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 이게 첫 입은 되게 맛있거든요. 근데 먹다 보면은 뭔가 살짝 느끼하더라고요. 코코넛 맛 때문인가? 치킨 자체에도 간이 되어 있어서 되게 맛있는데 시즈닝 뿌리면 확실히 더 맛이 자극적이게 변하니까 시즈닝 뿌려 먹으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제 다음 시즈닝 먹기 전에 콜라 한 입 할게요. 이거는 아무래도 칠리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좀 더 매콤하고요. 이것도 짭짤하긴 한데 달달한 맛은 조금 덜하고 그 대신에 감칠맛이 엄청나요. 그리고 이거 스프가 뭔가 되게 많이 먹어본 듯한 맛이 나는데 제 입맛에는 뿌셔뿌셔 시즈닝 맛 같기도 하고 라면 스프 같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거 먹다 보면은 매콤해서 저같이 완전 맵찔이 분들에게는 혀끝이 좀 매울 수 있어요. 근데 막 엄청 매운 건 아니어서 되게 맛있긴 하거든요. 다음은 트리플 페퍼. 이거는 전반적으로 되게 후추향이 강해서 후추향 싫어하시는 분들은 불호이실 듯한. 이것도 짭짤하긴 한데 역시 후추 맛이 나다 보니까 달달함은 거의 없고요. 짭짤함이랑 알싸함이 강한 시즈닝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세 가지 맛 시즈닝을 다 먹어봤잖아요. 근데 제 입맛에는 sweet chili가 1등으로 맛있고 그 다음에 페퍼랑 버터는 그냥 또이또이한 것 같아요.
아니 여러분, 저 지금 퍽퍽살 걸렸거든요? 근데 웬만하면 영상 찍을 때는 부드러운 살 위주로만 먹고 싶은데 하필이면 과거에 제가 부드러운 살을 많이 먹어버리는 바람에 엄청난 퍽퍽살이 남아버렸네요. 여러분, 이거 시즈닝들 맛 섞어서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 뭔가 더 중화가 되는 느낌? 짜잔! 여러분, 오늘의 디저트는 바로 성심당 귤 시리즈인데요. 제가 성심당 갔는데 또 여러가지 귤 디저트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먼저 이거는 크로칸슈인데 이거 먼저 먹을게요. 이거 얼리고 F에 180도 4분 돌렸거든요. 그랬더니 완전 겉이 바삭해졌어요. 이거 크로칸슈는 당일에 구매하시면 슈가 좀 눅눅하거든요. 그래서 얼리고 다음날에 F 돌려 드시는 게 진짜 맛있어요. 이거 안에 크림은 커스터드 크림이거든요. 근데 되게 맛이 진한데 이게 동물성이어서 하나도 느끼하거나 미끌거리지 않고 되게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다음은 떠생귤. 아, 진짜 과즙이 너무 팡팡 터져서 먹기 너무 힘들었다. 아니 이것도 영상 날려서 다시 샀는데요, 오늘. 아, 근데 너무 맛있어요. 아니 이게 요거트 크림이라서 약간 상큼함이 더 있거든요. 근데 그래도 전반적으로 되게 담백하고 하나도 느끼하지 않은 진짜 맛있는 크림. 오히려 저는 우유 크림보다 얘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거의 다 먹었지만 여기 이렇게 귤이 숨어있다는 사실. 이거는 순수롤 생귤롤. 일단 시트는 되게 촉촉하고 부드러우면서 입안에서 사르르 넘어가는데 그렇게 많이 달지 않고 담백하게 달달한 카스테라. 여러분, 생귤시루랑 다르게 롤케이크는 우유 생크림이거든요. 그래서 크림 맛이 다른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우유 크림보다는 요거트 크림이 좀 더 잘 어울리는 느낌? 이거는 우유 맛이 있어서 그런가 뭔가 약간 더 고소하긴 하지만 요거트 크림 맛을 따라올 수는 없다. 이거는 귤마리. 오늘 갔는데 나왔더라고요, 새로. 단면 보여드리려고 좀 잘랐는데 여기 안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도 요거트 크림이네요. 이게 마리가 저번에 먹었던 망고 마리는 우유 생크림이었는데 얘는 요거트 크림이라서 확실히 조화가 좋다. 역시 요거트 크림이 맛있네. 자, 드디어 대망의 생귤시루.
귤이 상태에 따라서 막 엄청 시큼하고 상큼하고 막 이런 것도 있고 되게 달달하고 그런 귤도 있잖아요. 근데 성심당 귤은 되게 달달해요. 달달한데 약간의 상큼함이 있거든요. 아, 진짜 시트는 달달한데 크림은 상큼하니까 조화가 너무 good!